사무치게 그리웠어, 유연.
내 이름은 어떻게? 누구세요?
유연, 유연 정신 차리시오. 지키지 못한 나를 용서하지 마시오. 그녀의 연기를 다시 느낄 수만 있다면.
네, 그 소원을 이루어 주겠노라. 이 산신령이 먼 미래에 환생한 그녀를 만나게 해주마. 새겨듣거라. 매일 자정이 지나기 전 그녀와 교접하거나 동침하지 않는다면 남은 인생을 여기서 비루하게 보낼 것이다. 100일의 시간을 주겠다. 위기에 처한 그녀를 구하고 삼생지연의 사랑을 이루어보거라.
누구야?
배우?
저기 장군산 너머에서 온 거 아니야? 어?
장군산이라. 천지신명께서 나를 이끄는 듯하군. 산악무도한 놈! 아니 누구? 아이! 사내가 여인에게 무기를 함부로 겨누는가? 괜찮소.
누구지?
사무치게 그리웠어, 유연.
내 이름은 어떻게? 누구세요?
집에 가는 길이 같으신가 봐요?
집은 없소.
가족은?
가족도 없소.
친구라도.
모두 죽었소.
아, 그러시구나.
채워주시오.